예, 안녕하십니까. 프라임에듀 학원입니다. 오늘은 프라임에듀 학원에서 교재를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프라임에듀는 일단 교재가 전부 다 자체 교재입니다. 그래서 웬만한 교재를 저희가 제작을 하는데요. 뭐 그냥 뭐 이렇게 뭐 자체 교재를 위해서 만드는 게 아니고 다 이제 만들고자 하는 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운 교재를 일월부터 만들어서 어제 끝내게 됐는데, 이것에 대한 계기, 그 다음에 어, 왜 만들게 되었는지, 그리고 제작 과정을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이제 시험 문제입니다. 그 백현고등학교 이 학년 기말고사 시험 문제인데, 이게 백현고등학교뿐만 아니고 다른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유형이 많이 나오냐면요, 이렇게 본문을 요약해서 여기 핵심어를 집어넣는 유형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근데 작년까지만 해도 그냥 백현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 본문에 있는 단어를 그대로 여기다 똑같이 쓰는 유형이 되게 많이 나왔는데, 올해부터는 이 변형을 하라고 나오십니다. 변형을 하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백현뿐만이 아니고 뭐 동백고라든지 청덕고라든지 초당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유형의 문제가 점점 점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본문에 있는 핵심어를 변형해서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가 얼터너티브라는 단어인데 여기는 문맥상 동사가 들어가야 되니까 alter로 바꾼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평소 어휘 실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 어떤 품사가 들어가야 되는지를 알아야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거에서 학생들이 잘못 써서 많이 틀리기 때문에 어, 학생들의 어떤 능력을 키워줘야 됩니다. 그럼 어떤 능력을 키워야 되냐면은 첫 번째로 이 같은 단어에 대해서 여러 가지 변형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아, 얼터너티브가 alter에서 왔구나. 그런 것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빈칸의 자리에 어떤 품사가 들어가는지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능력을 평소에 키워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능력을 평소에 키워줄 수 있는 교재를 저희가 제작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어떤 게 있냐면요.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이제 학생들하고 이제 모의고사를 푸는데, 이제 학생들이 이제 단어를 모르면 저한테 가끔가다 질문합니다. 아이덴티티가 무슨 뜻인지, scarcity가 무슨 뜻인지 이거를 전부 다 저한테 이제 물어봅니다. 근데 이 단어의 특징을 보면은 이거는 create, 창조하다, 만들다의 명사형입니다. 근데 이 학생들이 이 create란 뜻은 아는데 이 뜻을 몰라요. 왜냐면은 끝에 tion이 명사형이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따로 외우는 겁니다. 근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끝에 tion으로 끝나면 명사형이다라는 걸 알면은 어느 정도 우리가 유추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전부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형용사의 명사형이죠. 그 다음에 이것도 이런 형용사의 명사형이죠. 이런 전부 다 형용사의 명사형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동사의 명사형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의 형태를 다 바꿨을 뿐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전부 다 이런 어, 형용사의 명사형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유사한 어구를 각 품사별로 다 알아야 되, 된다는 필요성을 되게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러한 단어는 아는데 이 단어를 모르는 겁니다. 기본형은 아는데 살짝 변형되면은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끝에 아이티와이로 끝나면 아, 명사형이구나, 이런 식으로요. 이런 거를 알려주면은 이 파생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기본형만 알아도 어느 정도 우리가 이제 유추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줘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제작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제작했는지 그 과정을 보여드리면요. 맨 처음에는 먼저 기존의 단어장에서 이제 명사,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형용사, 그 다음에 부사에 대해서 뜻을 전부 다 조사를 합니다. 어떤 단어는 명사하고 동사만 뜻이 있는 경우가 있고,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명사, 동사, 그 다음에 형용사, 부사 뜻이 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단어를 이렇게 조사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렇게 조사를 한 다음에 이제 학생들이 외우기 편하게 일렬로 놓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렬로 전부 다 놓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드바이스 명사형이 있고 동사형이 있고 그 다음에 형용사형이 있죠. 이렇게 쭉 단어를 다시 재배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 단어의 기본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기본형이 어드바이스, 충고하다인데 이게 바뀌는 거를 전부 다 다시 다 조사해서 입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include랑 inclusion이 있으면은 이제 include가 기본형이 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부 다 기본형을 이렇게 쭉 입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거를 조사해야 되냐면요. 이제 인터넷에서 다 이제 조사를 합니다. 이 단어가 들어간 예문을 조사합니다. 여기다가 이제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어드바이스에 대한 예문을 찾아가지고 입력을 하고, 뭐 include에 대한 예문을 찾아서 입력을 하게 됩니다. 학생들한테 문제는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이제 기본형인 어드바이스가 주어지는데, 그럼 여기는 이제 이 셋 중에 어떤 형태로 써야 되는지, 그래서 여기서 뭐 충고하다인 동사로 써야 되는지, 아니면은 충고라는 명사형으로 써야 되는지, 아니면은 충고할 만이라는 형용사형으로 써야 되는지 학생들한테 이렇게 문제를 냅니다. 그럼 학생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 단어를 다 암기하게 시키고요. 이제 요 자체 테스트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 차 테스트를 봅니다. 어, 여기선 전치사가 앞에 있으니까 명사가 들어가겠고, 그러면 이 어드바이스의 명사형인 어드바이스가 돼야 되는 거겠죠. 그러면 학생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답을 쓰고, 그 다음에 여기 어드바이스라는 명사를 쓰고, 품사를 명사를 쓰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조언하고 충고라는 단어 뜻까지 쓰면 되는 겁니다. 이러면은 이제 어휘도 잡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어떤 문법이 들어가야 되는지, 어떤 품사가 들어가야 되는지 그런 능력을 키우기 때문에 문법도 어느 정도 예, 잡을 수가 있고, 따라서 이걸 평소에 훈련을 하면은 이런 서술형에서도 이 단어의 형태, 변형된 형태를 몰라서 틀리는 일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이렇게 문제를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이런 문제를 풀게 되는 겁니다. 뭐 일부터 백 번까지 다음에 시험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내죠. 이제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저희가 문제를 내고 이제 정답을 맞춰서 학생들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넣을 수 있게 좀 그렇게 하는 시험 방식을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총 한 삼천 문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삼천 문장 정도를 저희가 조사를 했고요. 이게 보면은 삼천 문장이 좀 넘는데, 그래서 한 천오백 개씩 나눠서 총 두 개의 단어장을 저희가 만들었고, 그래서 이렇게 외우면은 이제 하나를 외우더라도 그 파생어로 한 두세 개를 더 덤으로 외울 수 있는 좀 그런 어, 효율적으로 단어를 암기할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을 수 있고, 또 이런 문법에 대해서도 단어하고 어휘하고 문법을 같이 연관시켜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희가 이렇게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뿐만이 아니고 저희 프라임에듀 학원의 모든 교재는 꼭 필요성에 의해서, 그러니까 문제가 어떻게 나오고 그것에 대해서 어, 학생들이 필요로 하는 능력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것에 맞는 교재를 저희가 직접 제작하는 어, 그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은 학생들이 분명히 모르는 경우가 생기고 학생들이 필요한 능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도 뭐 학생들이 이런 단어를 모르면은 야, 너 이것도 몰라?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어, 너희는 이거를 모르니까 어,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자료를 제작해 볼 테니까 한번 우리 같이 그런 능력을 한번 키워보도록 하자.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이유 때문에 학생들이 이제 학원을 이용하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도 학생을 가르치면서 이렇게 많이 배웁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렇게 모를 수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교재를 제작하는 게 어떨까, 예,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이번에 그래서 한번 그런 교재를 제작했습니다. 또 가르치다 보면은 많은 또 문제점이 생길 수도 있고, 또 그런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한 교재를 더 잘 제작해가지고 학생들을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프라임에듀 학원이었습니다.